방산주 엄청나게 주가 오르고 있죠. 그 대표적인 기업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 회사의 주가도 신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대로템도 계속 오르고 있는데요. 이 방위산업 주식 가지고 계신 분들 혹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끝나면 주가가 폭락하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끝나도 우리나라의 방위산업, 이 산업의 발전은 더 갈 수 있다는 레포트가 있어서 여러분들과 관련 내용을 같이 보도록 합시다. 방산주 투자는 처음에 어떻게 시작됐나? 2022년 2월 24일 러시아가 갑자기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죠. 이 사건 당시만 하더라도 요즘 시대에 웬 전쟁 이러면서 금방 끝날 줄 알았습니다. 이 전쟁과 함께 같이 오른 게 바로 방산주죠. 처음에는 이 방산주 전쟁이 언제 갑자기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초반에는 테마에 불과했습니다. 전쟁 났다가 갑자기 끝나면 바로 식어버리는 거죠. 자, 22년 이런 초창기 때 만약에 전쟁이 끝나면 주가는 바로 떨어지게 돼 있었을 겁니다. 즉 전쟁 테마, 투자 자체가 리스크였죠. 하지만 전쟁이 엄청나게 길어졌습니다. 지금까지 하고 있죠. 이걸 누가 예상할 수 있었을까요? 그러다가 더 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건 바로 미국에서 이 사람이 대통령으로 당선되는 일이었죠. 이 트럼프가 대통령 되면서 상상치도 못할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국제 정세가 엄청나게 불안정해졌죠. 전 세계 우방국들에게 관세를 매기고 세계 경찰 역할을 더 이상 안 하겠다. 돈밖에 모르는 미국이 됐습니다. 돈만 밝히는 이 트럼프의 행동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비즈니스맨이라고 추켜 세우더라고요. 이 사람의 행동이 비즈니스맨이라고 말하는 것은 전 개인적으로 너무 과대평가됐다 생각합니다. 이 사람이 전 세계에 하는 액션은 어떻습니까? 품위도 없죠. 예의도 없습니다. 이걸 보면 어릴 때 가정교육도 못 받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강강약약 전형을 보이고 있죠. 강대국에게 살살거리고 약국에게 강하게 하고, 이런 사람에게 장사꾼이라고 말해주는 것도 상당히 과대포장된 그런 단어 같습니다. 아무튼 이 상황이 되고 나서 모든 세계 정세가 예상치 못하게 흐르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바로 미국의 세계 경찰 역할, 이거를 안 하겠다. 이 전쟁 그리고 트럼프, 이렇게 길어진 방산산업의 흐름은 이제 일시적이 아닌 산업의 변화로 바뀌게 된 상황이 됐습니다. 이제 아무도 중간에서 중재를 안 하니까 자주국방이 중요하게 된 시기가 됐다 이거죠. 그 이유를 크게 5가지로 보면요. 22년 시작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유럽 전역의 안보 불안을 촉진했죠. 그리고 미국은 동맹국에게 GDP 대비 3% 이상의 방위비 분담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러시아, 폴란드, 프랑스, 네덜란드, 핀란드 이런 나라들은 군사 예산의 10%에서 30% 등에까지 하고 있어요. 심지어 전범국인 독일까지 엄청난 금액의 국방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지출 증가가 앞으로 지속될 이유가 있습니다. 유럽의 지정학적 불안 때문이죠. 거기에 미중, 미러, 패권 경쟁도 있습니다. 따라서 방산 공급망 확대가 절실하게 됐죠. 그리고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무기 소모량이 상상을 초월한다는 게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방산기업들이 구조적인 성장을 겪으면서 실적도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방산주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 여기서 문제가 있습니다. 만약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끝나면 이 주가들이 폭락할까? 이런 우려가 있죠. 주가가 올라가도 겁이 나죠. 그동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기점으로 유럽의 무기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그리고 한국 기업들은 동유럽 국가들로부터 대규모 수주를 받아왔죠. 지금 국제 무기 거래에서 우크라이나 무기 수입 비중이 18%로 상당히 높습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우크라이나 전쟁 휴전한다. 그러면 총수요 관점에서 많이 줄어들 것인데 한국에 영향은 없을까요? 자, 여기 표가 있습니다. 글로벌 무기 거래량과 우크라이나 점유율 추이. 22년 전쟁 기점으로 우크라이나 마켓 쉐어가 엄청나게 상승 중에 있죠. 이만큼 지금 전 세계에서 우크라이나가 차지하는 무기 마켓 쉐어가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하고 한국은 큰 영향이 없습니다. 한국 국방부가 우크라이나에게 살상 무기 직접 지원을 안 한다고 원칙 고수했죠. 그래서 우크라이나 전쟁 끝난다 하더라도 한국 무기 수출에는 영향이 제한적입니다. 하지만 전 세계는 이 전쟁이 끝나더라도 이제는 미국도 믿을 수 없죠. 자주국방이 중요해진 상황이 됐습니다. 자, 우크라이나 무기 수출 미국이 가장 높죠. 이걸 알 수 있는 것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가장 큰 수혜를 받는 나라는 미국이다. 우크라이나가 수입한 무기별 량, 미사일, 장갑, 포병 이런 것들이 많이 수입됐습니다. 자, 이제는 방산주 주가가 제대로 오를까? 오를까? 거기에 대한 단서는 기업의 실적으로 알 수 있죠. 이 기업의 실적이 매년 더 성장하면 주가도 계속 오를 수 있습니다. 세계 국가들이 향후 국방비 규모와 방향성을 어떻게 하냐, 그걸 예측하면 방산기업들의 실적이 추정 가능하죠. 자, 유럽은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자주국방에 대한 니즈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동유럽, 서유럽 군비 지출 증가율 비교 보시면요. 동유럽이 지금 위태위태하죠. 이쪽에 군비 지출이 훨씬 많습니다. 서유럽에 비해서 많죠. 이렇게 지금 유럽 국가들은 불안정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무기 수입 상위 국가로서는 사우디아라비아가 제일 높고요. 그 다음 인도, 카타르 등등 있다. 이런 세계적인 정세 변화로 인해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한국항공우주, LIG넥스원 이런 기업들의 실적이 점차 상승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거 언제 끝날까요? 1900년부터 2025년까지 지정학적 리스크 지표 추이가 있는데요. 요거 보시면 이 동그라미 이 부분이 전쟁이 났을 때 미국이 개입했다는 뜻입니다. 이 표에 나와 있듯이 대부분 전쟁의 정점은 미국이 개입했던 시기다. 하지만 이번에는 개입했지만 지지부진하죠. 현재의 미국과 1935년의 미국 대정책과 경제상황 비교 보시면 1935년, 25년 둘 다 국제 문제에 개입하지 않는다, 이런 스탠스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때의 경기가 다 안 좋았죠. 자국도 묵고 살기 힘든데 외국까지 개입하기 힘든 겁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은 중국을 견제해야 되겠죠. 거기에 대한 힘 비축하는 것만 해도 버겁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해외까지 신경 쓰기 힘들다. 그래서 향후 트럼프는 3, 4년은 국제정세에 적극적으로 개입 안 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미국의 모든 역량은 중국 견제로 집중될 것입니다. 여기 미국, 중국의 GDP 추이가 나와 있습니다. 미국 GDP 오르고 있지만 중국도 매섭게 쫓아오고 있죠. 또한 중국의 군비 지출 추이, 이것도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죠. 미국이 중국을 견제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군비 지출 추이에서도 예전에는 상대가 안 됐지만 중국이 한 보따리 군비 지출을 늘리고 있죠. 미국은 위태위태합니다. 이런 상황들 때문에 이제 유럽은 미국 없이 홀로서기를 해야 됩니다. 유럽 주요국 군비 지출 변화표가 있는데요. 91년 대비 초록색은 2024년입니다. 보시면 독일, 프랑스, 영국, 이탈리아, 네덜란드는 3배, 나머지 국가는 모두 군비 지출을 2배 늘렸습니다. 같은 기간에 미국은 3배, 대한민국도 4배나 군비 지출을 늘렸죠. 군비 지출은 전 세계적인 추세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2015년 기점으로 갑자기 군비 지출이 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안보에 미국 개입 축소를 감안하면 이러한 환경은 장기적으로 지속될 전망이 당연하죠. 전 세계 군비 지출 상위 국가와 GDP 대비 비중, 이거 보시면 우크라이나가 36%로 엄청 높고요. 절대적인 금액 보면 미국, 중국이 엄청나게 다른 국가에 비해서 군비 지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나머지 나라들은 자주국방을 해야 되는 실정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이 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LIG넥스원, 한국항공우주 이 기업들이 실적 추이 및 전망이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것은 23년, 24년 이때 성장하다가 25년 될 때 엄청나게 합산 매출액 증가폭이 커집니다. 근데 25년, 6년, 7년에는 성장폭이 미미하죠. 이걸로 유추할 수 있는 것은 지금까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렇게 급등했지만 이런 상승 각도는 예전만큼 강하지 못할 거다. 다른 변화가 생기지 않는 이상 기본적으로는 그렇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런 회사에 투자할 때는 수주잔고 추이를 꾸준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수주잔고 4년치 가지고 있고요. 현대로템은 5년, LIG넥스원 7년, 한국항공우주 6년치 수주잔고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회사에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다. 그러면 공시 나오죠. 그 공시를 계속 보시면서 수주잔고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가 이걸 보면 미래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살펴보고 투자해야 되겠죠. 일감을 4년치 5년치 계속 들고 있지만 여기서 증설하거나 이렇게 되면 갑자기 실적 상승도 생길 수 있고 수주가 늘어나면 변동될 수 있죠. 이런 걸 꾸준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토는 2035년 GDP 대비 국방비를 5% 설정했습니다. 향후 유럽 방산 수요가 증가 예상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장비들이 노후화된 이유도 있고 재고가 엄청났다. 그리고 지상전 중요성 재부각됐고 재고 기준 상향, 공동조달 이런 내용들 때문에 앞으로 방산 수요는 높아질 거다. 전세계 자주포 수출 상위 국가는 바로 한국입니다. 그 다음 프랑스죠. 여기 수입 상위 국가는 폴란드, 우크라이나, 이집트. 폴란드가 특히 이번에 엄청나게 많이 자주포 수입했죠. 자주포는 지금 공급자 우위 상황입니다. 28년, 29년까지 자주포 업체 일감이 꽉 찬 상태고요. 다연장 로켓포 미국이 59% 마켓 쉐어 가지고 있고 한국은 27% 가지고 있는데 사실상 미국과 한국이 독식하고 있죠. 미국은 록히드 마틴, 한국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여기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다연장 로켓포 수출 상위 국가 미국, 한국, 수입 상위 국가 폴란드. 폴란드가 열심히 하고 있네요. 탱크는 지난 5년간 글로벌 전차 신규 주문의 71%가 폴란드에서 나왔습니다. 한국은 이 중에서 57% 공급하고 있고 미국은 21% 마켓 쉐어 가지고 있습니다. 28년까지 계속 공급 병목이 지속될 전망입니다. 전차 수출 상위 국가 한국, 미국, 독일, 폴란드가 압도적으로 수입 국가 상위에 있습니다. 나머지 국가들도 이런 걸 수입할 가능성이 이제 높아지죠. 자, 지금까지 방산주 전체적인 흐름을 봤는데요. 방산주 투자하고 계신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것은 뭡니까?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겁니다. 그걸 지키려면 의무가 있는데요. 바로 기업들의 상황을 모니터링 하는 거죠. 공시를 보시면서 수주 잔고가 늘어나고 있나, 그리고 캐파를 늘렸나, 정세 변화는 어떻게 되나, 이런 세 가지만 계속 확인하셔도 불안하지 않게 투자할 수 있습니다. 다만 당분간 국제정세는 자주국방 기조로 이어질 거기 때문에 편안하게 투자하셔도 되겠죠. 어떤 기업에 투자해놓고 가만히 있지 말고 산업의 변화, 특히 요즘에는 세계 정세 이런 걸 꾸준히 모니터링 해야지 큰 수익이 납니다. 수익 내놓고 다 토해낼 수도 있죠. 오늘 같이 본 자료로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 끝.